사도 바울은 갈라디아 교인들에게 계속 편지를 쓰면서 중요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중요한 이야기는 나는 사람에게 초점을 맞추지 않는다, 그겁니다. 유력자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그들이 유력자라고 이야기하지만 나는 그들에 대해서 그다지 관심 없다. 그들이 유력자라고 이야기하지만 본래 어떤 이들이 내게 상관이 없으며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처럼 그들은 나하고 별 상관이 없는 사람이다. 왜냐? 내가 복음을 전하는 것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것이고, 그것뿐만 아니라 내가 사도가 된 것, 그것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로 된 거지, 그들이 내가 복음을 전하는 일에, 사도가 되는 일에 그들이 나를 보태준 것도 아니다. 그러면서 유력자 중에 한 사람이었었던 사람에 대해서 또 다른 사람을 이야기합니다. 베드로를 이야기하면서 게바가 오늘 십일 절 말씀 보면 안디옥에 이르렀을 때에 책망할 만한 일이 있었다. 그게 뭐냐면 게바가, 베드로가 이방인들과 함께 식사를 하고 있었습니다. 이방인들과 함께 식사를 하고 있었는데 예루살렘으로부터 사람들이 왔죠. 예루살렘으로부터 사람들이 오게 되니까 여기 십이 절 말씀에 야고보에게서 온 어떤 이들이, 저는 이렇게 말씀한 것처럼 야고보 편에 속해 있었던 유력자들, 이 사람들이 오니까 사도 바울이 슬그머니 이방인들과 식사를 하다가 자리를 떠났다는 것이요. 이방인들과 식사를 하다가 자리를 떠난 그 일에 대해서 사도 바울 분명하게 이야기합니다. 유대인들이 자신을 보는 그것을 의식해서 베드로가 외식했다는 거예요. 자기가 그 사람들에게 책잡히지 않기 위해서 슬그머니 자리를 떠나서 이방인들과 함께하지 않는 사람인 것처럼 그렇게 행동했다는 거죠. 그러면서 사도 바울은 뭐라고 이야기하느냐? 그럼 바울은 누구를 주목하고 있는 건가? 사람인가 그리스도인가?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나는 사람 의식하지 않고 난 그들을 중심으로 해서 신앙생활을 하지 않는다. 그런데 베드로는 외식하는 일에 참여했기 때문에 내가 그에게 책망을 했다. 그러면서 무엇라고 이야기하느냐? 만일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의롭게 되려 하다가 죄인으로 드러나면 그리스도께서 죄를 짓게 하는 자냐? 결코 그럴 수 없느니라. 더러는 그리스도 안에 있다가 그런 사람들이 다시 죄를 짓는다. 그렇다고 해서 그가 그리스도께서 말씀에 나타난 것처럼 죄를 짓게 한 거냐? 그게 아니라 그 사람이 한 거다. 이렇게 말하는 거죠. 다시 말하면 베드로가 외식에 다시 빠진 것은 주님께서 이방인과 함께 하지 마라 이렇게 얘기하는 게 아니고 그것은 베드로가 죄를 지은 거다. 이렇게 말하는 거죠. 그러면서 결론적으로 사도 바울은 무엇라고 얘기하냐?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 못 박혀 죽었다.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오늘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 못 박혀 죽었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십자가의 원칙에는 기본적인 몇 가지 중요한 원칙이 있습니다. 십자가의 원칙 가운데 중요한 몇 가지 원칙의 첫 번째는 십자가는 자원적이라는 거예요. 십자가는 선택적이라는 거죠. 내가 십자가를 짊어질 수도 있고 짊어지지 않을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 얘기는 내게 십자가가 억지로 지어져요. 십자가가 억지로 지어졌다고 해서 그게 다 내가 짊어져야 될 십자가인 것처럼 되지는 않는다는 거죠. 왜냐? 내가 짊어지기 싫으면 난 못 지겠다. 그러면 안 질 수도 있어요. 부모님이 살아계시다고 해서 내가 부모님을 다 짊어지는 것만은 아닙니다. 어떤 사람은 난 안 지겠다. 그리고 부모님에 대해서 짐을 지지 않아요. 그런데 억지로 어떤 사람은 그것을 짊어져요. 그러면 억지로 내가 부모님을 모시는데 내가 억지로 부모님을 모시는 이게 내게 십자가다. 사도 바울은 이야기할 때 그건 진짜 십자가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건 지, 진짜 십자가가 아니라 그것은 억지로 자기가 할 수 없이 하는 거라는 거죠. 진짜 십자가는 그렇게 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진짜 십자가는 자원해서 자기가 자발적으로, 자기가 선택적으로, 자기가 짊어지는 것이 진짜 십자가라는 거죠. 진짜 십자가. 그러면 잘 생각을 해보십시오.
가정에서 자녀들이나 때로는 남편이나 아내나 부모나 형제나 그런 가족 관계 속에서 내가 짊어져야 되는 일들이 있습니다. 짊어져야 되는 일들이 진짜 십자가가 되게 하려면 억지로 지는 게 아니라 어차피 질 십자가면 자원해서 지세요. 할 수 없이 그냥 내가 목구멍이 포도청이라 직장을 다녀야 되는 사람처럼 그것을 내가 짊어져야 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나밖에 없어서 내가 짊어진다 이런 의식이 아니라 이것은 내가 짊어져야 될 짐이다라는 생각으로 자발적으로 자원적으로 짊어져야 되는 겁니다. 하나님의 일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사도 바울은 무엇라고 이야기합니까? 그들은 유대인에게, 나는 이방인에게. 내가 이방인에게 복음을 전하는 것은 내가 억지로 짊어져서 넌 이방인에 가서 복음을 전해, 나를 억지로 떠밀어서 내가 이방인에게 복음을 전하는 게 아니라 나는 하나님의 부르심을 따라서 그게 내가 자원해서 자발적으로 짊어져야 될 십자가인 줄 알고 짊어진다는 거예요. 교회 안에서 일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 안에서 연초가 되면 교인들을 때로는 임명을 합니다. 찬양대를 임명하고 교사를 임명하고 아니면 주방이나 아니면 주차 봉사나 임명을 합니다. 교회에서 임명했기 때문에 할 수 없이 합니까? 그건 진짜 십자가가 아닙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이 지신 십자가는 억지로 할 수 없이 십자가 못 박히신 게 아니에요. 로마 군병들이 그를 끌어다가 십자가 못 박는 것처럼 보이지만 예수님의 십자가는 자신을 십자가에 내어주신 거지 십자가에 끌려가서 예수님께서 못 박히신 게 아니죠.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일을 하려면 십자가가 되게 하세요. 억지로가 아니라 할 수 없이가 아니라 하나님의 일에 대해서 자원하는, 자발적으로 선택적으로 그 일들을 하세요. 그래야 그게 진짜 십자가다운 십자가가 되는 거죠. 그게. 두 번째는 목적입니다. 목적적인 거죠. 십자가를 왜 짊어져야 되느냐? 그거야. 십자가를 짊어져야 될 확실한 의미가 뭐냐? 바로 이거죠. 십자가는 무엇을 의미합니까? 십자가가 의미하고 있는 것은, 십자가는 나를 내어줌으로 그를 살리겠다는 게 십자가예요. 십자가의 의미는 나를 내어줘서 축복을 받겠다는 게 십자가가 아닙니다.
나를 내어줘서 축복을 받겠다는 게 아니라, 나를 내어줘서 더 큰 영광을 얻겠다는 게 아니라, 십자가는 내가 나를 내어줌으로 그를 살리겠다. 십자가는 나를 내어줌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받으시게 하겠다. 이게 십자가인 겁니다. 그러기에 이 의미를 바로 깨닫지 못하면 진짜 십자가가 되지 않습니다. 내가 더 나은 무엇을 얻기 위해서 하는 게 왜 십자가입니까? 내가 이것을 하면 하나님께서 나한테 더 큰 복을 주실 거야. 더 잘 되게 하실 거야. 그건 십자가가 아니라 투자죠. 투자한 거예요. 그건 십자가가 아니라 더 많은 것을 얻어보려고 취해보려고 투자하는 겁니다. 대부분 때로는 자녀가 십자가라고 생각을 하면서 열심히 하지만 그 이유 중에 하나가 뭐예요? 투자하려고 하는 거 아닙니까? 자녀를 위해서 헌신한다고 헌신하지만 때로는 투자예요. 내가 이 아이에게 투자를 하면, 그런데 그 투자가 정말 그 아이를 위해서 하는 건지 나를 희생시켜서 이 아이를, 이 자녀를 더 복되게 만들려고 하는 건지, 아니면 내가 그래 우리 아이가 좋은 대학 가고 좋은 직장 가고 그래서 내가 그것 때문에 다른 사람들에게 어깨 펴고 자랑스럽게 얘기하고 그럴 수 있는 거면, 그러려고 하는 일이면 그 진짜 십자가가 아닌 거예요. 하나님의 교회에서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교회에서도 우리가 십자가를 짊어지고 일을 하는 모든 일들은 나를 내어줌으로 누군가를 살리는 거죠. 나를 내어줌으로 누군가를 더 잘되게 하는 거죠. 나를 내어줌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받으시는 거죠. 결국 내가 그 일을 함으로 칭찬을 받으려고 하는 것도 아니고 자랑하려고 하는 것도 아니에요. 내가 그 일을 함으로 칭찬받고 자랑받으려고 하면 이미 십자가가 아닙니다. 그러기에 그리스도인들은 항상 십자가의 의미가 뭐냐? 그것은 나를 내어주는 겁니다. 나를 내어주어서 그를 살게 하고, 나를 내어줘서 하나님의 영광을 받으시게 하는 것, 주님의 복음, 하나님의 나라 확장, 그 일을 위해서 나를 내어주는 것, 그게 진짜 십자가인 거죠. 마지막 하나는 십자가는 결국 죽음입니다. 죽음이라고 이야기할 때 죽음은 완전한 죽음을 이야기하죠. 완전한 죽음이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죽은 자가 무슨 기억이 있겠습니까? 죽은 사람이 무슨 자랑이 있고 영광이 있겠습니까? 죽은 사람에게 자랑이나 영광이 무슨 소용이 있습니까?
죽은 사람에게 누가 매력을 느끼고 칭찬을 하면 무엇을 하겠습니까? 죽었다는 이야기는 그런 것들이 내 안에서 이미 다 사라졌다는 거예요. 그런 것들이. 그런 것들이 내 안에서 이미 다 사라지고 오직 내게 그리스도만 살아계신다. 나는 죽고 그리스도만 살아있다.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십자가는 특권입니다. 십자가는 주님을 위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누구를 살게 하는, 누구를 더 잘되게 하는 특권이 십자가인 거지, 십자가가 나를 살게 하고 십자가가 나를 더 잘되게 하고 칭찬과 자랑과 영광을 얻게 하는 것이 십자가가 아닙니다. 그러므로 십자가는 결코 다른 사람이 나를 죽이는 게 아닙니다. 십자가는 다른 사람이 나를 죽이는 것이 아니라 십자가는 내가 짊어짐으로 내가 스스로 그 죽음에 나를 내어주는 거죠. 오늘 말씀을 우리가 생각하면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그렇습니다. 사도 바울은 말씀에 분명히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주님께서 그렇게 하셨기 때문에 나도 그렇게 하는 것뿐이다. 왜냐? 주님이 나를 위해서 죽으셨기 때문에. 주님이 나를 위해서 죽으셨기 때문에 나도 주님처럼 나를 그냥 죽음에 내어주는 것뿐이다. 그렇게 말하는 거죠. 이십일 절 말씀 보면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내가 하나님의 은혜를 폐하지 아니하노니 만일 의롭게 되는 것이 율법으로 말미암으면 그리스도께서 헛되이 죽으셨느니라. 갈라디아에서 반복적으로 이제 계속 말씀하고 있는 게 바로 그겁니다. 어떤 사람들이 와서 이야기하기를 구원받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로 구원받는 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도 있어야 되지만 행위로 구원받는 거야. 이렇게 사람들이 자꾸 이야기를 해요. 그런데 사도 바울은 이야기합니다. 그것은 은혜로 시작했다가 성령으로 시작했다가 율법으로 돌아가는 일이야.
오늘 본문 말씀에 다시 말하기를 그렇게 하는 것은 내가 하나님의 은혜를 폐하는 일이야, 이렇게 말하고 있는 거죠. 우리는 종종 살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이렇게 자꾸 폐합니다. 왜? 아직도 내가 살아있어서 그래요. 아직도 내가 십자가에 완전히 죽지 않아서 그래요. 우리는 그런 일에 완전해지지는 않습니다. 본문에 나타난 말씀처럼 베드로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로 구원받는다는 것을 알고 그 복음을 전하던 사람이에요. 그 복음을 전하던 베드로가 예루살렘 교회 수장인 역할을 하던 베드로가 그렇게 복음을 전하면서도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사람들을 의식하기 시작하고 그 외식에 빠졌다는 거예요, 베드로도. 우리도 마찬가지로 우리가 주님을 따라가면서 나는 십자가에 죽었습니다 이렇게 이야기하다가도 어느 날 갑자기 나를 보면 내가 여전히 살아있고 내가 사람을 의식하고 칭찬과 자랑과 명예를 기대하고 우리가 하고 있는 일들이 다시 율법으로 돌아가는 일들이 있다는 거예요. 그러나 그럴 때 다시 기억해야 되는 것이 뭐냐? 그것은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죽었습니다. 바로 그겁니다. 우리가 날마다 죽노라 사도 바울이 고백하는 것처럼 날마다 주와 함께 죽는 사람, 그러한 사람들이 되어서 우리가 행하는 그런 일들이 억지로 짊어지는 십자가가 아니라 하나님의 주신 은혜의 특권으로서 아름다운 십자가, 나 때문에 누군가가 살고 하나님의 영광을 받으시는 그러한 십자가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또 하루를 시작합니다. 이 하루를 시작하는 일이 억지로 할 수 없이 하는 일이 아니라 오늘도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자신을 내어주시던 것처럼 우리가 십자가에 나를 내어주는 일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십자가에 나를 내어주는 일이 되게 해주셔서 오늘 하루를 살아가는 일들 속에 하나님의 영광을 받으시고 나 때문에 다른 사람들이 살고 나 때문에 다른 사람들이 살맛 나는 세상을 만들 수 있도록, 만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나의 섬김과 헌신, 희생과 봉사, 이 모든 것들이 나를 자랑하려고 함도 아니고 더 많은 것을 얻으려고 함도 아니고 우리 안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드러나게 하기 위한 그런 일이니 우리의 삶 속에 오직 그리스도만이 존귀하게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주님의 교회를 위해서 수고하고 봉사하고 애쓰며 헌신하는 모든 봉사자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봉사하는 모든 일들이 서서히 내 안에 자랑으로 드러나려 할 때에 다시 주님의 십자가가 내 안에 다시 새겨지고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나니 하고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죽고 그리스도가 살게 하시는 은혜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또 방학 특강 중에 있습니다. 기도학교를 하면서 성도들이 기도를 배우고 기도의 영성이 깊어지게 해주셔서 하나님과의 친밀감이 더 깊어지는 은혜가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오늘 하루의 모든 삶에도 성령님 함께 하시고 가정과 직장과 교회와 이 나라와 세계가 그리스도의 평화를 맛보게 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